BMW 슈퍼 스포츠카 디자인의 계보는 M1을 시작으로 M1 오마주를 거쳐 비전M넥스트로 완성됐습니다. 오늘은 이 위대한 조형의 역사를 훑어보고자 합니다. 독일이 아닌 이태리 디자이너의 손에서 구현된 모양새지만 결과적으로 BMW의 역동성을 가장 확실하게 강조하는 단 하나의 실루엣. 바로 보시죠. 그 유명한 M1의 디자인은 람보르기니 외주 디자이너였던 조르제토 주지아로의 손에서 실현됐습니다. 이 이태리 사람은 특유의 감각을 활용해 시대를 초월한 디자인을 만들어냈고, 그가 만들어낸 보디 타입은 자동차 디자인 역사에 한 획을 그었습니다. 주지아로의 특기였던 쐐기 모양 디테일은 역동적인 차의 성격을 잘 표현했으며 미적으로도 상당히 우수했습니다. 세부적으로 M1 디자인의 핵심은 접이식 헤드램프, 주름 하나 없이 평평하게 처리된 면, 블랙 슬레이트 등에 있습니다. 각 요소는 평범함을 거부하며 끈질긴 생명력을 이어갑니다. 여기에 1140mm에 불과한 전고는 낮은 무게중심을 실현, 슈퍼스포츠카의 본질을 강조합니다. 2008년 그 모습을 드러낸 M1 오마주는 M1 디자인을 당시 트렌드에 맞게 재해석한 콘셉트카입니다. 볼륨감 넘치는 면과 이를 가로지르는 날렵한 선으로 원조 대비 살집이 조금 붙었지만 낮은 전고, 자그마한 kidney 그릴, 블랙 슬레이트 등으로 자신만의 혈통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이러한 모양새는 똑같은 창조자를 둔 그 배경에서 비롯됐습니다. M1의 아버지 조르제토 주지아로는 다시 한번 펜을 잡아 이 과거의 영광을 이어갔습니다. 따라서 변화된 디자인 기법 속에서도 그 본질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디테일에도 상당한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주지아로는 오리지널의 아이덴티티를 이어가고자 익스테리어 컬러 하나까지 70년대 스타일을 구현하고자 했습니다.
BMW 디자인을 이끌었던 크리스 뱅글은 과거는 현재와 미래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기 마련이라면서 주지아로의 손끝에서 시작된 디자인의 가치는 BMW의 가장 큰 자산이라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M1 오마주는 지금의 BMW 하이브리드 슈퍼 스포츠카 i8 디자인에 큰 영감을 줬습니다. BMW가 최근 내놓은 BMW 비전 M 넥스트는 앞서 언급한 M1, M1 오마주의 현재이자 미래입니다. 이와 관련해 BMW 측은 BMW 비전 M 넥스트는 고전적인 미학에서 시작된 가장 미래지향적인 슈퍼 스포츠카라고 밝혔는데요. 낮게 깔린 키, 쐐기 모양 디테일 등에서 그 고유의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자면 앞면은 kidney grille보다 보다 높게 배치된 램프로 과거 접이식 헤드램프의 이미지를 형상화했고, 옆면은 명확한 윤곽을 자랑하는 어깨선으로 40년이 넘는 세월을 그대로 뚫고 지나갑니다. 뒷면은 창문의 피스가 다소 줄어들긴 했지만 M1의 디자인 요소를 그대로 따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ail lamp lighting 디자인의 일부분인 BMW 엠블럼도 원조의 품격을 잃지 않고 있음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슈퍼스포츠카 디자인 계보를 쫙 훑어보셨습니다. 어떠셨는지요? 주제 그대로 디자인만 다뤄, 그것도 익스테리어만 다뤄 내용이 다소 짧을 수 있으나 보기 좋은 볼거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제작하면서 첫 단추를 잘 꿰어야 한다는 그런 속담이 딱 떠올랐습니다. 시작이 좋아야 끝도 좋다는 말처럼 M의 계보가 바로 그 대표적인 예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통에서 혁신을 찾아 나가는 일련의 과정 속에서 M 슈퍼 스포츠카 디자인은 앞으로 또 어떤 발전을 이룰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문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